허허허, 그 말 참 맘에 든다. 이놈아, 자식한테 손 안 벌리고 내 몸뚱이 내가 지킨다니, 그게 바로 어른의 품격이여. 퇴직하고 나면 세상이 조용해지고 자식 얼굴만 봐도 이제 내가 짐 되는 거 아니여. 그런 생각이 들지. 근디 말이여, 자식이 부모 돕는 건 효도지만 부모가 스스로 서 있는 건 그 자식한테 주는 제일 큰 선물이여. 엄마는 아직 멀쩡하다. 그 말 한마디면 자식은 든든하고 네 마음은 자유롭다. 몸이 집이고 마음이 밭이여. 네 몸이 무너지면 복도 돈도 소용없다. 매일 아침 거울 보고 이렇게 말해라. 오늘도 내 몽둥이 내가 지킨다. 그게 마음의 독립선언문이여. 퇴직이 끝이 아니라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여. 네 몸이 곧 복이고 네 자존심이 곧 기도다. 이놈아, 할미가 그 말 진심으로 너한테 던진다. 네가 조금 덜 애써도 할미는 여전히 네 편이여.